안녕하세요. TV 박달재의 항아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꿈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꿈 중에서 제일 좋은 꿈을 뭐라 그러죠? 네, 맞아요. 돼지꿈이 가장 좋다고 그러죠? 왜 돼지꿈이 좋다고 할까요? 다 아시다시피 돼지꿈을 꾸면은 재물하고 금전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는 돼지꿈을 항상 소망하죠? <laughs> 오늘은 그래서 어떤 돼지꿈을 꾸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려고요. 그리고요. 돼지꿈을 꾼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돼지꿈 중에서도 흉몽이 있어요. 일단은 우리는 좋은 꿈을 바라기 때문에요. 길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어떤 꿈을 꾸면 로또 대박이 터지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래요. 일단요, 돼지를 만약에 내가 꿈에서 품에 안았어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꿈이죠? 재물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작은 돼지를 안았으면 금전이 작게 들어오겠죠? 근데 큰 돼지를 안았다 그러면 재물이 크게 들어오겠죠. 그리고 울타리 안에요. 돼지를 이렇게 가두는 꿈을 꾸셨다 그러면 그거는 재물이 이렇게 쌓이는 꿈이에요. 그러니까 장사를 하시는 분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재물이 차곡차곡 쌓일 정도로 사업, 장사 이런 것들이 잘 되신다는 의미고요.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꿈을 꾸셨으면은 내가 이제 돈이 차곡차곡 새나가지 않고 자산이 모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꿈들을 꾸신 분들은요, 어디 내가 땅을 샀다거나 이럴 때 땅값이 오르고요. 건물을 샀다 그러면 건물값이 오르고 그러죠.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가 있어요. 꿈에서 내가 돼지를 키우는 것 같은데 그 돼지를 그냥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는 거예요. 그런 꿈을 꾸셨다 그러면 금전이 나가는 꿈이에요. 혹시라도 그런 꿈을 꾸셨다 그러면 지금 현재 혹시 금전이 새지 않나 하고 체크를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 혹시 이런 꿈을 꾸실 수 있어요. 돼지랑 막 싸우는 꿈을 꿨는데 돼지한테 내가 이겼어요. 그럴 경우에는 지금 하시는 일 중에 좀 안 풀렸다거나 좀 얽혔다거나 금전적으로 좀 이렇게 막혀가지고 좀 힘들으셨던 부분이 풀려요. 그런 꿈을 꾸셨다 그러면 지금 조금 힘드신 상황이 있는 것들이 풀리는 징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꿈입니다. 그리고요, 혹시 돼지고기를 먹는 꿈을 꾸신 적이 있으신가요? 삼겹살을 내가 막 구워가지고 여러 사람이랑 모여가지고 맛있게 구워 먹었어요. 그러면 이 그런 꿈을 꾸시는 거는요, 지금 현재 금전이 풀리긴 풀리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조금 아쉽게 풀린다는 의미예요. 채워지긴 채워지는데 그것이 내가 필요한 만큼의 금전이 확 채워지는 게 아니라 들어오면 쓰고 들어오면 쓰고 약간 새는 의미의 꿈이거든요. 이런 꿈을 꾸시면은 당장에는 확 풀리진 않지만 그래도 적게나마 풀린다는 의미예요. 돼지고기를 삶아가지고 보쌈을 해 드신 거야. 그래가지고 맛있게 양념을 해가지고 빨간 양념을 버무려가지고, 보쌈속 아시죠? 빨갛게 버무려가지고 그 돼지고기를 맛있게 삶아가지고 보쌈을 해서 드신 거야. 이런 꿈은요, 그야말로요, 쌈 싸 먹으신 거야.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쌈 싸 먹는다. <laughs> 지금 하시는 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안 풀리는 경우에 금전이 막히는 꿈이에요. 그런 꿈들은. 그래서 일반적으로 꿈속에서 돼지고기를 맛있게 먹는 거는 좀 금전이 좀 풍족하지 않게 들어오고 있는 금전이 소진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아, 그리고요, 내가 만약에 꿈을 꿨는데 돼지가 새끼를 낳는 꿈을 꿨잖아요. 아, 그거는 태몽이에요. 주로 돼지가 새끼 낳는 꿈은요, 이거는 아들 꿈이에요. 전에서부터 이런 꿈을 꾸신 분들이 아들을 많이 낳으셨어요. 아, 그리고요, 꿈에 멧돼지 있죠? 멧돼지가 나를 막 쫓아오는 꿈을 꿨다 그러면 이거는요, 무슨 꿈이냐면요, 위에 사람한테 조금 안 좋은 소리를 듣는 그런 꿈이에요. 뭐 상사분이라든가 뭐 거래처의 어떤 분이라든가 뭐 이런 나보다는 좀 약간 위에 계신 분들한테 어떤 싫은 소리나 안 좋은 상황을 당하는 그런 꿈이에요. 네, 가만히 들어보시면 어떤 꿈이 좋은 꿈이고 어떤 꿈이 나쁜 꿈인지 아시겠죠? 길몽, 흉몽은 같은 돼지 꿈이라도요, 내가 돼지를 안거나 품에 안거나 집안에 들이거나 집안에 들어오거나 울타리에 가두거나 이렇게 해갖고 내 안으로 품는 꿈을 꾸신다면요, 굉장히 좋은 꿈이에요. 금전이 들어오거나 풀리는 꿈이에요. 근데 반대로 돼지랑 싸우거나 나가게 하거나 풀어놓거나 이런 것들은 금전이 나가는 그런 꿈이에요. 우리는 돼지 꿈을 꾸고 대운을 받는 꿈을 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초울트라 슈퍼 돼지 꿈이라 그래가지고 로또 복권을 하는 꿈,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 얘기를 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이제 로또를 사면 당첨이 되는 꿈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아, 그리고 그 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 우리가 통상 돼지 꿈은 다 좋아요. 근데 돼지를, 흰 돼지 있잖아요. 흰 돼지보다는 까만 돼지 꿈을 꾸는 게 더 좋아요. 까만 돼지가 재물로 치면은 흰 돼지의 곱절의 금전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왕 꾸는 꿈, 까만 돼지 꿈을 꾸시기 바래요. 자, 이제 로또를 살 만한 대박꿈, 돼지 꿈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돼지가 꿈에 나오는데요. 그것도 까만 돼지가요. 암놈과 순놈과 쌍이요. 새끼를 7마리에서 9마리 정도를 데리고 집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방 마당까지 들어왔어요. 이렇게 지방 마당까지 들어왔는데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주방에까지 와가지고 주방에서 그 옛날에는 그 왜 돼지우리에 왜 구정물이라 그래가지고 돼지우리에 왜 구정물 해놨잖아요. 그거를 꿈에서 얘네들이 우르르 와가지고 구정물을 막 먹는 거예요. 그런 꿈을 꾸셨다 그러면요. 초대박 울트라 캡숑 <laughs> 대박 꿈이에요. 그래서 당장 로또 복권을 사러 가세요. 이것은 이런 꿈을 꾸셨다면요. 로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제가 고급 정보 드렸어요. 꿈이라는 거는요. 평상시에 우리 마음을 반영한다 그래요. 평상시에 긍정적인 마음이나 굉장히 좋은 마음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그런 에너지들이 쌓여서요. 꿈도 굉장히 좋은 걸 꾸게 돼 있어요. 이렇게 심리 상태를 반영을 하는 게 꿈이기 때문에요. 나에게 좋은 운을 주는 꿈을 꾸려면요. 항상 마음을 어떻게 가져야 될까요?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이게 오늘도 긍정적인 마음을 키워서요. 우리도 돼지 꿈 한번 꿔보자고요. 그래서 누가 또 알아요? 우리한테 로또의 행운이 올지? 저 같은 경우에는요. 길몽과 흉몽을 알잖아요. 그래서 꿈을 꾸게 될 때 꿈을 꾸면서도요. 그 길몽과 흉몽을 생각하는 거예요. 혹여라도 내가 안 좋은 쪽 방향 쪽으로 꿈이 꾸어질까봐 그냥 내가 막 꿈을 꾸면서도 생각을 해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막 이렇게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혹시라도요, 꿈을 꾸셨는데 도저히 해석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요. 제 영상 보시고 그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꿈 해몽을 해드릴게요. 좀 여기저기 막 찾아봤는데도 안 풀리고 이거 뭘까 하고 막 이렇게 궁금하신 거 있잖아요. 그러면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대박 꿈꾸세요.